뭐 왜 이렇게 허여? 이거 펄라이트를 사셨나요? 펄라이트 왜 이렇게 많아?
풀 키우는 aquarist 클로버키라고 합니다.
풀 키우는 aquarist.
저는 안 맞는.
아, <laughs> 버키님이 오신다 그래서 긴장을 좀 했습니다.
<laughs>
aquarist잖아요. 제가 물고기를 키우고 있어서 평가를 좀 해주세요. 전문가로서.
음, 냉정하게, 냉정하게 저보다 나은 것 같아요.
아, 냉정한 거 좋아요. 네, 네.
<laughs> 어, 너무 잘 키웠는데요, 저거.
그래요? 아, 오늘 뭐 풀 가져가고 싶은 거 있나요?
예?
<laughs> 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게 aquarist는 종류를 다양하고 남들이 못 키우는 걸 좀 키워본다 뿐이지, 사실 한 종 한 종에 있어서는 매니아층들이 더 깊게 들어가고 더 잘 알고, 저희 aquarist 한 명당 키우는 물고기가 그래도 한 몇천 마리, 몇만 마리까지 돼.
네. 음. 음. 아. 음. 음. 네.
한 명이 키우는 게, 예.
어. 한 명이 키우는 게요? 어.
이 집에서 뭐 한 열 마리, 스무 마리 키우는 거에 비해 조금 정성이 덜 들어간다거나, 예.
음. 네. 음, 그럴 수 있겠네요. 어. 언제부턴가 하나둘 식물을 또 이제 키우기 시작하시면서 식물에 대한 관심도 가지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예.
여기 아피스토 식물병원에 식물을 또 의뢰하러 오셨다는데 어떤 식물인가요?
어, 예.
아, 알로카시아네요.
하셔야죠.
어떤 증상으로 오셨나요?
예, 네.
음.
잎이 세 장이 있으면 하나가 더 나올 때쯤에 하나가 하엽이 되더라고요.
음. 아하.
그래서 세 개 이상을 유지를 못하는 이 친구 같은 경우도 힘이 없어지면서
아. 네. 음. 딱 들어보니까 가볍게 들려요. 가볍게. 물은 어떻게 주셨나요? 아, 저면관수도 좋아요.
저면관수식으로, 네, 상, 어, 수조가 상면으로 돼 있다 보니까 거기에 넣어서, 네,
네. 음, 거기다가 넣어서 지금 같은 날 동시에 준 거겠죠?
네, 같은 날 두 개를 줬는데 이 친구는 아직도 흙이, 예,
어, 안 말랐고. 이 친구는 바짝 들려요. 많이 말랐어요. 똑같이 줬는데 많이 말란 거 보면 이 흙이 다른 흙 같아요.
네,
그쵸?
예,
네, 여기는 뭐 허에 펄라이트가 엄청 많이 들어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이거?
좀 더 큰 데다가 분갈이를 해줬는데 제가 흙이 없다 보니까 다른 흙을 사서 한 거죠.
음, 음, 음. 아, 뭐 펄라이트를 사셨나요? <laughs> 왜 이렇게 펄이, 펄라이트 왜 이렇게 많아? 왜냐면 너무, 너무 가벼워. 너무 가볍고 지금 이 안에 지금 이 흙들이 어떻게 돼 있는지 좀 궁금해서 한번 얘를 한번 좀 열어보죠.
음, 물 빠짐이 되게 중요한 식물이잖아요.
아, 그쵸. 물 빠짐이 중요하죠.
그래서 여기서 살짝 보이는데 뭔가요 이게?
예. 아, 마사토.
예. 그래서 물 빠짐이 엄청 좋은.
아, <laughs> 선인장급에 지금 상토를 쓰고 있지 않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드는데 뿌리 상태는 뭐 저는 그렇게 나쁠 것 같지는 않은데 바짝 말랐죠 지금?
<laughs>
<laughs> 야, 근데 잠깐만. 아니, 펄라이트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내가 봤을 때는요, 마사토는 별로 중요한 것 같지가 않고요. 이, 이 흙의 문제는 지금 여기서 펄라이트, 펄라이트. 펄라이트가 많이 몰려있는 쪽을 <laughs> 저기 흙을 뜨지 않았나?
아, <laughs> 아, 아, 그렇어요.
그러지 않고서야 이렇게 많을 수가 없어. 이거 지금 거의 오십 대 오십이야. 진짜 상토가 없어요 지금. 상토가 안 보여. <laughs> 이렇게 있으니 이게 안 마를 수가 없죠.
저
펄라이트라는 게 그 배수성을 높여주는 재료거든요. 그렇죠? 난석 같은 경우에도 이 흙 안에 이 공극이 있어가지고 그 물이 잘 통하게 하는 그런 기능을 하잖아요.
아, 예.
펄라이트도 똑같은 기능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막 부서져요. 부서져. 이렇게 가루가 생길 정도로.
음, 어,
아, 잔뿌리 아직까지 상태 괜찮아서 물 지금 주면 충분히 살 수 있고요.
예.
여기에서 지금 자구가 나올 거예요.
오,
예, 예.
자구 하나, 둘, 셋, 네 개 예상되고 있고요.
오.
<laughs> 그래서 요거는 어, 일단은 제가 칠 대 삼 정도의 비율이 되어 있는 상토를 처방을 내리겠습니다.
<laughs> 예. 아,
아. <laughs> 자, 일단은 제가 이렇게 흙을 좀 가지고 왔고요. 일반적으로 저는 마사토도 많이 까는데 그 쓰리디 에어메쉬도 많이 깔거든요. 예, 이게 아주 좋아요. 이거 재활용도 가능하고 좀 가볍고, 밑에 바닥재를 요거를 좀 이렇게 깔고요. 버키님이 한번 해보세요. 제가 분갈이 하는 법을 잘 하고 계시는지 보겠습니다.
어, 예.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음.
어, 좀 긴장이 되는데.
<laughs> 아하. 방금 한 거는 뭔가요?
아, 어느 정도 밑에 좀 흙이 깔려야 되나 한번 확인 좀 해보려고.
어, 디테일이 있네.
어이구.
<laughs> 아, 잠깐 잠깐 털지 마세요.
아, 털지 말까요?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여기서 문제야. 왜냐면 여기 털면서 펄라이트만 남았어.
<laughs> 어, 손이 떨리는데요?
<laughs> 어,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채 털듯이 털면은 <laughs> 상토만 빠져나가니까. 버키님이 가시고 나서 저한테 상토를 하나 찍어서 보내주셨어요. 제가 이걸 보고 뭐가 문제인지 알아냈습니다. 이 채를 털어서 상토가 빠진 게 아니고요. 그 이유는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릴게요. 물을 한번 주세요.
오.
음. 이렇게 물이 쫙 스미죠. 아까보다는 조금 높이가 조금 이렇게 낮아져 있어요. 한 번 더 흙을 주는 거죠.
음.
그리고 물을 한번 좀 더 줘보세요. 버키님이 또 한 가지 그 궁금한 게 있다고 하셨어요.
예. 이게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아, 네.
<laughs> 예. 알로카시아가 세 개에서 더 나진 않아요.
음, 음, 아, 음, 하엽이 진다.
하나가 더 나면 이런 식으로 하엽이 져서 죽어버리고.
아, 알로카시아가 하엽이 지는 거는 지극히 당연한 현상입니다. 예, 이게 하엽이 질 수밖에 없어요.
어.
다른 식물들하고는 다르게 알로카시아가 하엽이 잘 져요. 이 한 줄기에서 한 네 장 정도 나오면은 하나는 하엽이 지게 돼 있어요. 네, 오래 키우면 어떻게 되는지를 제가 키우고 있는 알로카시아를 보여드릴게요.
어.
짠. 아이고, 버키님이 안 보이네. 이거를 보면은 알로카시아의 특징을 좀 잘 알 수가 있어요. 하엽이 져 나가면서 키가 커지는 방식으로 얘네들은 크거든요. 음, 여기가 새 잎이 한 번씩 나와서 졌던 자리들이죠. 일종의 나이테처럼 줄기가 굵어지면서 올라온 게 알로카시아의 그 특징이에요.
음.
이렇게 지금 목대가 굵은데 나와 있는 잎은 하나, 둘, 셋, 네 개. 그리고 여기도 지금 하엽이 져가지고 제가 자른 흔적이 있어요. 계속 하엽이 져 나가면서 새 잎들을 내는 게 알로카시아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laughs> 얘는 당연한 성장 과정이다. 아주 잘 크고 있는 거예요.
어.
어떻게 보면은.
아.
근데 한 장이 하엽지고 그 한 장이 나오는 것에는 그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돼요. 잎 뒤에 이런 뭐 병, 병해충이 있다거나 그게 사실 증상이 똑같거든요.
어. 아.
그러니까 병해충으로 하엽이 지는 경우에는 두 장 이상이 이렇게 마를 수 있는 상황이 더 많아요. 일반적인 하엽은 절대 두 장 이상이 하엽이 안 지거든요. 병해충 같은 경우에는 옮기는 거예요. 대부분 비슷한 증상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커요.
풍성해지는 방식은 한 줄기에서 여러 잎을 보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자구에서 또 새 잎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이 줄기에서 나온 애들이 아니에요. 자구를 캐지 않으면 잎들이 나와요. 한 자구에서 세 개, 네 잎 정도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알로카시아를 풍성하게 키우고 싶으면 자구를 캐지 않고 그냥 두면 돼요. 이 옆에서 나오는 자구에서 계속 한 서너 개의 줄기가 나오면서 풍성한 알로카시아를 볼 수가 있는 거죠. 줄기 하나에서 나올 수 있는 알로카시아의 잎은 한정이 돼 있다. 작은 개체일수록 잎이 많이 달릴 수 있는 확률은 적어요. 한 세 개 정도까지 보통 달리는 것 같아요.
음, 아, 네.
네, 오늘 이 방문하신 그 소감, 음, 뭐 소감 전에.
우선 소감 전에, 예, 네, 제가 요것도 받았잖아요.
예. 아!
<laughs> 네, 아피스토님이 어, 씨앗부터 키웠던 이벤트에 제가 어, 정말 제가 될 줄 몰랐거든요. 지금
네, 네 분 당첨되셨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음.
요게 다 이벤트로 당첨된 거죠?
네.
아, 예.
아, 이건 이벤트로 식물을 키우시는.
예. 어, 아피스토TV 구독해주시면 확률이 되게 높은 것 같아요.
음.
아, 아닌가요?
와.
확률이 낮은데 제가 잘 된 건가요?
아, 확률이 높아요. 왜냐면 아직 구독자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확률이 높습니다.
<laughs> 예.
버키님이 가시고 나서 한 달이 좀 지났는데요. 그 사이에 식물 근황을 보내주셨습니다. 상토를 바꾸고 나서 아주 잘 크고 있는 알로카시아 블랙벨벳 잎도 싱싱하게 잘 펴져 있고요. 건강한 모습이죠. 그리고요, 버키님이 저한테 상토를 하나 찍어서 보내주셨어요. 제가 이걸 보고 뭐가 문제인지 알아냈습니다. 채를 털어서 상토가 빠진 게 아니고요, 목본용 무비 상토를 사셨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무 삽목용 상토라서 펄라이트가 오십 퍼센트 비율로 들어가 있었던 거죠. 예, 무비 상토에도 이 목본용과 초본용이 있는데요. 나무 삽목을 하려면은 목본용, 네, 무비 상토를 사야지 됩니다. 그리고 풀을 키우는 사람들은 초본용, 네, 무비 상토를 사야지 되고요. 대부분이 초본용이거든요. 근데 어떻게 기가 막히게 목본용 무비 상토를 사셨는지 모르겠어요. 나무 같은 경우에는 물이 풀보다 훨씬 잘 빠져야지 되기 때문에 펄라이트 비율이 오십 퍼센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상토를 사실 때 꼭 잘 확인하셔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